안녕하세요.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책, 바쁜 엄마도 부담 없는 초간단 52주 엄마표 놀이책의 저자 이지선입니다. 저는 개성 넘치는 3남매의 엄마입니다. 여느 엄마들과 마찬가지로 때로는 울고 때로는 웃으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 지금은 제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저를 향한 꿈도 함께 꾸며 13년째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아이를 돌보는 것은 나를 돌보는 것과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엄마에게 많은 사랑을 주거든요. 아이들과 함께 있다 보면 아이들을 통해 큰 사랑의 돌봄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엄마도 함께 성장하고요. 저는 아이들과 함께 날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통해 저의 이야기를 나누고 인사하게 되어 기쁘고 반갑습니다. 이 책은 그동안 제가 아이들과 함께 했던 놀이를 담은 책입니다. 아이들과 즐겁게 할 수 있는 놀이로 일주일에 딱 한 번만이라도 진하게 놀아보자는 취지로 쉽고 재미있는 놀이를 소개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이 복잡한 것이 아니라 집에서 구하기 쉬운 재활용품을 활용해 놀잇감을 만들고 아이들이 상상의 날개를 펼쳐 마음껏 놀 수 있습니다. 1년 52주에 맞게 52가지의 놀이와 응용놀이, 각 시기의 특성에 맞는 스페셜 놀이를 소개합니다. 계절에 따라 즐겁게 놀 수 있는 놀이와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즐겁게 놀 수 있는 놀이들을 담았습니다. 순서에 상관없이 재활용품만 있다면 바로 놀이를 시작할 수 있고 아이들이 언제든지 재미있게 놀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놀이를 소개하는 책이라 놀이 과정에 사진이 필요하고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사진을 찍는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아이들의 놀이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놀이를 자유롭게 할 때 최대한 자연스럽게 찍다 보니 화질의 문제나 책에 싣기에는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책에 실어도 괜찮은 사진들을 골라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틈틈이 책을 쓰기 위해 정리했어요. 그런데 출판사에서 제가 보낸 사진과 원고를 검토하고 책을 낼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진을 새롭게 찍어야 한다고 했어요. 저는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이들과 놀고 그 놀이한 것을 가지고 작업한 것을 어떻게 다시 할 수 있을까? 아이들과 해야 하는데 생각하며 좌절했습니다. 포기할까? 다시 할까? 깊은 고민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고민만 깊어지고 있을 때 편집자님의 설득과 피드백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다시 사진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책을 쓰는 과정이 힘들 줄만 알았는데 아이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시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또한 아이는 더 재미있고 기발한 놀이를 하며 놀고 엄마와도 좋은 추억을 쌓는 시간이 되었어요. 저도 아이와 귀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책에 더 재미있는 놀이를 소개할 수도 있었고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아이들에게 놀이가 좋은 이유는 신체적 발달, 정서적 발달, 사회성 발달, 창의성 발달, 두뇌 발달, 자존감 형성에 도움을 주는 등 놀이는 아이들을 건강하게 자라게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아이들의 놀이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아이들의 놀이는 무엇보다도 재미와 웃음을 줍니다. 아이가 행복을 느끼는 시간이죠. 그리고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놀이가 특별히 더 좋은 이유를 몇 가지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아이와 놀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이를 관찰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우리 아이만의 재능과 흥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와 놀이하면서 대화하는 시간을 통해 아이의 마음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이의 필요와 욕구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들은 엄마 아빠와 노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아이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엄마 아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겠죠? 네 번째, 아이들과 놀다 보면 어느새 관계가 돈독해져 있습니다. 부모와의 깊은 친밀함이 아이의 인생에 힘든 시기가 찾아왔을 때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줍니다. 우선 어떤 목적을 가지고 놀이를 하기보다는 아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는 마음으로 놀이를 해야 합니다. 놀이를 쉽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 놀이 바구니를 만들어 주세요. 자주 사용하는 재료들을 바구니나 상자에 따로 담아 아이가 쉽게 찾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놀이 바구니를 활용하면 놀이의 시작이 쉬워집니다. 두 번째, 칼이나 날카로운 것 등 위험한 것들이 아니라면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놀이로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세 번째, 어떤 틀이나 형식이 있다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은 버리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단순한 놀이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면 이불을 말아 놀고, 식탁 밑에 공간을 만들어 놀고, 침대가 배가 되어 상상놀이를 하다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우유팩으로 배를 만들어 보면서 놀아보세요.
네 번째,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놀이 정보를 많이 알아두면 할 수 있는 놀이가 많아집니다. 놀이의 힌트를 얻게 되고 응용할 수 있는 놀이들이 생기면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놀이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이들은 어떤 놀이를 하느냐보다 엄마 아빠랑 놀고 있다는 것 자체를 즐거워합니다. 그러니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책에 소개되는 쉬운 놀이부터 해보세요. 아이들의 놀이가 그다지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놀이책의 도움을 받으면서 아이들의 놀이를 돕다 보면 어느새 아이는 스스로 더 재미있는 놀이를 발견하며 창의적인 놀이를 합니다. 아이들은 고정관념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놀이를 통해 창의적으로 표현하고 창의성이 발달됩니다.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보면서 감탄하기도 하죠. 또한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놀잇감을 만들어 마음껏 놀고 아이들의 놀이가 자유로워지면서 스마트폰이 없어도 TV를 보지 않아도 즐겁게 놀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지나친 영상 시청으로 걱정할 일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 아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놀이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이 책은 아이들과 놀이가 어렵게 느껴지는 부모님들, 놀이 아이디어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모님들, 그리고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 같은 교육기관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 놀이의 중요성을 알고 아이와 놀려고 애쓰는 분들께서 보시면 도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아이들의 놀이가 더 풍성해지고 즐거운 시간으로 채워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최근 너무나도 풍요로워진 디지털 기기로 인해 아이들을 건강하게 만드는 놀이가 사라지는 것 같아 많이 염려되고 걱정됩니다. 디지털 기기의 강한 자극에 오랜 시간 노출되면 책 읽기, 만들기, 그림 그리기, 활동 놀이 등 적기에 필요한 놀이들이 밋밋하게 느껴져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이가 어릴수록 디지털 기기의 노출은 최소화하고 아이의 작은 손으로 직접 재료를 만지며 탐색하며 아이가 주도적으로 놀이하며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이가 건강한 놀이를 하다 보면 아이의 몸과 마음이 튼튼하게 자랄 것입니다. 건강하게 자라난 아이들은 자신의 삶의 주인공이 되어 사회에 도움을 주며 당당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초간단 52주 엄마표 놀이책의 저자 이지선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